전투를 준비해라, 영웅들이여.
안돼, 치면.
아니, 찐따 공격. <laughs>
어? 찐따 공격? 어? 이거 찐따장법이라고 하실 때는 언제고?
아니, 갓갓장법인데 뭔 소리예요, 이 사람아. 갓갓장법이야, 갓갓장법.
전투 시작까지 10초 남았다.
아, 아까 같은 상황이었으면 찐따 장법이잖아요. 그냥 풀피 알라락한테요?
5, 4,
아니, 그런 장법이 전혀 쓸모가 없으신데.
아, 치면 이 판은 치면 안돼 안돼.
2. 자, 뭘 기다리는
야, 알아서 살아요, 알아서 살아.
아,
어? 아니, 애초에 어?
아.
장법을 믿고 나대는 것부터가 문제지요? 아니요?
아니, 지원가에 그걸 믿고 나대는 게 뭐가 잘못됐습니까?
아, 나 지원가 아니야.
예? 아니, 솔지원가로도 쓰는 친구예요, 걔는.
윽, 윽. 제가 봇 가겠습니다.
기선제.
아니, 님 여기 있어요.
어? 여기 있으라고?
알타가 보내면 돼. 알타 복가면 되죠. 그 그레이메인은 지원가 있어줘야 돼.
아, 지원가 아니라니까.
아니, 그, 분류가 지원가인데 그러면 뭐라 말합니까? 근접 딜러라고 말해? 분류를 믿으셔야지, 분류를.
아, 분류 믿을 거 못 돼. 이, 어? 이 뭐야. 천상의 숨결 이거 치워줘봤자 얼마나 치워준다고.
그 많이 차, 은근히. <laughs>
<laughs> 그건 인정. 아, 그래도 300이에요.
거의 다 광역힐 아닙니까, 광역힐.
미친 새끼 미쳤나, 이 새끼가. 광역 피해?
광역 힐, 광역 힐.
아, 광역 힐?
응.
아, 저건 어디가, 저 사람. 윽, 어, 안 끄네.
특성을 선택해라. 영웅들이여,
어?
아,
내 총애를 얻고 싶으면
지금
아, 씨발.
동물을 모으거라.
빠빠한테 솔킬에 따이신 거예요, 지금, 어?
아니, 솔킬이라니.
어?
두 명이서 나를 팼는데.
아이,
아주 못하는 새끼는 도움이 안 되는데, 씨발. 어? 디바 병신이네.
어.
누더기는 또 좁혀야지, 어?
<laughs> 뭐야. 희한하게 걸려. 아, 씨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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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, heal, heal.
어우야, 어우야, 어우야. <laughs> 이 새끼 미쳤나? 어? 미친 거야? 어? 어?
오브젝트 스틸 당했네.
아니, 님 그렇게 딸피로 나대시면, 어?
나는, 아니, 딱 님의 힐을 믿고 한 거 아닙니까, 이게.
아,
그리고 퀘스트 쌓아야 돼, 퀘스트.
내가 님을 위해서라도 칠면 찍어야겠네요. <laughs> 나, 저를 200% 신뢰할 수 있게 칠면을 찍어드리겠습니다, 제가 또.
아니, 이게 내가, 어? 4레케를 완료를 하면은, 시식이 쿨이 절반이 되는데, 이게 얼마나 파격적이야.
한 대만, 한 대만. <laughs> 도살자 막아야 되지 않아요?
그렇죠, 한번 조져줘야지. 근데 말퓨가 있어가지고. 저건 절대 못 조지는데. 그래서 깝치다가 기절 속박 한번 걸리면 정신 못 차려요.
도와줄 동물을
어, 뭐야.
아니, 그걸 뭐 싸우면 안 돼, 미친놈아. <laughs> 싸우면 져.
누더기 올라갔어요.
네.
아이고.
나 퀘 완료했어.
그죠? 어우야.
갑니다.
여기 있다, 사물 있다, 사물 있다. 엄마야, 엄마야.
제가 살려드렸습니다. 아니, 글로 튀시면 안 되지.
아니, <laughs> 아니, 도살자한테 썼는데?
<laughs>
아, 괜찮아, 괜찮아.
다시 신들의 뜻을 받듭니다.
어? 1kill 정도면 어?
아니, 지금 고기를 처먹고 잘한단 말이에요. 무럭무럭 잘하는 새끼라고. <laughs>
<laughs>
넌 패배했다.
어? 솔킬?
아즈모단이 뭘 해야 디바를 쏠키를 따요?
피양인데 그것도. 어? 도살자?
응?
아이, 거리가 안 돼.
예, 성을 선택해라. 동물을 모으거나 내 저주에 걸리거나.
어, 곡물 위치 좋다.
이브고로드의 영광을 위해.
새끼가 어? 엄마, 엄마. <laughs> 어우야. 제대로 걸렸는데?
아, 나 씨발. 저 새끼가 피해 향기 가가지고 씨발. 피향을 좀 잘 싸면 모르겠는데 잘 못 쐈어.
제게 도전을 내리십시오. 이 싸움은 이미 끝났다.
이거 캠프 좀 돌려야 되는데.
돌리면 되죠.
지금 아, 쟤도 우두 먹고 있어.
예. 이 싸움은 이미 끝났다.
어,
갑니다. 영원의 물결 아래 부서지거라.
시시하게 너는 못 봐줘. 동물을 모아 내 정의를 얻어라.
제게
좋아, 좋아, 좋아. 도살자 잘랐어.
적을 처치했다.
오, 진짜 오른쪽 있는 거. 이건 좀 아프죠?
아, 오야.
꽤나 거칠군.
먹었어? 먹었네. 튀어야지.
저에겐 목숨이 많습니다. 방금 하나는 잘 쓴 것 같습니다.
어, 에휴, 씨발, 커본 갔으면 잡았다.
에이.
씨발, 놈 새끼. 피앙을 왜 가는 거야, 씨발. 케어 해주라 하던가. 쓸모없는 새끼, 씨.
다시 신들의 뜻을 받듭니다.
아, 너무,
아, 세 분.
새로운 시험은 환영입니다.
도살자 또 죽으려고 저기, 씨발. 친구 있네, 미안해.
영원의 물결 아래 부서지라.
특성. 관대하게 바라.
저 눈이 감돕니다. 넌 패배했다.
알타인가 저거? 그, 하늘에서 뭐 떨어지는 거 알타 스킬이에요?
예, 그거 실명, 광역 실명.
약함이 보이.
4초 실명.
야,
아이, 자폭 나오는데? 어? 병신 새끼.
미쳤나, 이게. 미안해, 난 튀게.
좋아.
뭐야.
저 눈이 감돕니다. 지옥으로 돌아가라, 괴물아!
아이고, 이게 한타 싸움이 자꾸 밀리네.
너희에게 저주를 내리노라.
도살자 죽었죠?
예, 죽었어. 도살자만. 그리고 우린 세 명이 죽었어.
제
아니, 이게 아즈모단이 커분을 가서 좀 지금 타이밍에 좀 딜이 나와야 되는데, 피앙을 갔는데 피앙을 못 싸우면 씨발. 아씨, 인생에 도움 안 되는 새끼.
요새를 잃었다.
잘라 먹을 수 있으면 좋은데.
훌륭.
아우 씨.
<laughs>
<laughs> 잘 처치했다.
아이고.
죽었네.
쭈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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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빼. 왜? 아, 씨발 새끼 존나 멀리 돈다. <laughs>
실면 없어요? 없네.
있으면 썼죠.
이거 작겠는데. QE 하면 아니 병신. 아니 씨발.
암이 그냥 무럭무럭 솟아나죠.
아니 상식적으로 저기서 귀환을 하나 미친놈이 씨발. 한 명 죽겠네. 병신 새끼 씨발.
아이, 제가 이길 수 있어요.
네 힘으로는 안 된다.
빠빠 새끼요.
아이 그 족바 세 생각보다.
아, 좋더라 좋더라. 제 내 필도 못 깎았어요.
네 약점이 보인다.
뭐 먹자고?
아 저기 우두 먹고 있어. 이런 먹어줘야 돼. 나 우리가 우두가 빨라서 다행이지. 쟤들은 포탑이 다 있어서 마두도 온 거 그냥 무시하고 밀면은 그래 여기서 무시할 리가 없지. 마대 벌레 새끼들.
<laughs> 아우, 카라 참 잘 태워.
더는 못 봐준다. 눈물을 모아 내 총애를 얻어라.
만물에 존재합니다. 이 싸움은 이미 끝났다. 신들께서는
나이스.
아, 어, 좆됐다. 말표 살았다.
죽었어, 죽었어. 안 살았어.
도가죽 찍었네, 씹새끼.
오, 뭐야. 나이스. 다행이다.
꽤나 거칠군. 요새를 무너뜨려. 네 실력 꽤 거칠군.
다 잡았어, 다 잡았어. 어, 좋아, 좋아, 좋아. 방금 세 분 개 잘 들어갔네, 진짜. 역시 한타는 지원가를 먼저 삭제하고 해야 돼.
내 무리들의 창을 적들은 쓰러질
알타가 풋내기를, 참된 알타 인정합니다, 풋내기.
<laughs> 아까는 존나 욕하시더니.
<laughs> 일단 풋내기를 갔기 때문에 저 새끼가 포탑을 갈아버리거든. 네, 이형격 한번 쓰면, 어우, 야.
어우, 야.
<laughs>
어우. <laughs> 어우.
이래서 풋내기를 가야 돼, 풋내기를.
폭풍이 내리친다.
이상한 거 막 노련한 쓰레기, 뭐 반작용 쓰레기 이런 거 가면 다 죽여야 돼, 그냥. 뭔 시야지, 이거. 나 만화 별로 없어.
새끼가, 어?
이연 저주가
새끼가, 어? 무빙을 그렇게 하면 다 보이지.
사연키에
야, 순식간에 역전했네. 전 집 좀 갔다 옵니다.
성체를 파괴.
끝나겠는데?
시작.
아니야.
핵치면 돼, 핵치면 돼.
어? 아빠 새끼가, 어? 어? 뒤질래? 어? 뒤질래? 새끼야? 어? 어? <laughs> 야, 순식간에 역전했네.
아니, 그렇게 <laughs> 명상을 하시면 안 되지. <laughs> 핵을 치셔야지.
아이, 어? 크게 벗도 좀 될 수도 있고.
핵을 쳐서, 에?
잘했다, 영웅들이여.
아, 뭐야, 안 돼, 안 돼.
아, 아.
아, 녹화 끝, 녹화 끝.